자, 애플 전망이라 치면은요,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애플 부자들 클릭하세요 하면서 워렌 버핏 애플 뭐 1000만 주 팔았다 하면서 4개월 전에 이런 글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은 여러분 굉장히 고가를 때리고 있습니다. 4개월 전이면은 요때네요. 요때쯤 팔은 것 같네요. 1000만 주를. 과연 애플이 어떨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애플 핸드폰을 쓰고 있긴 한데요. 애플을 보시면 진짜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 체크가 되는 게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 상승할 때 이 진폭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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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고 있어요. 지금 요렇게, 그죠? 진폭이 작아지고 있다는 걸 일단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위치를 봤을 때 제가 조금 보니까 고점 시그널이 있었다. 주봉 트리플 약세 divergence 뜨고 고점 시그널이 있었다. 자, 1시간봉 중요 라인에서의 저항 체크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은요, 위에가 RSI입니다. 현재 triple divergence가 뜬 상태입니다. 여기는. 그죠? 이렇게. 이게 우리가 캔들을 체크를 할 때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확장이 되잖아요. 캔들이. 그죠? 이럴 때는 어떤 거냐면은 이 시장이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얘가 어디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한 상태를 뜻합니다. 이런 움직임 자체가, 퍼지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점에서도 많이 나타나는 그런 패턴이라 볼 수가 있고, 뭐 이런 경우에는 뭐 다이아몬드 패턴이 떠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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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여러분. 이게 이렇게 된다는 게 아니라. 근데 보면은요, 이 애플 같은 경우에는 좀 중요한 게 여기가 현재 triple divergence이기 때문에 충분히 빠질 수가 있어요. 빠질 수가 있어. 근데 만약에 얘가 그냥 상승이 나오는 경우 있죠. 상승이 나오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 주봉으로 봤을 때 생긴 이 상승 채널 있죠. 여기. 자, 여기까지 가주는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가주는지. 그러니까 보유하신 분들은 이런 걸 좀 보면 되겠죠. 얘가 올라간다면은 상승 채널 상단부까지 가서 어떻게 되는지, 돌파가 나오면 돌파일 수도 있는 거고, 맞고 떨어지면은 분명 시그널이 나올 겁니다. 이걸 체크하시면 되고, 지금 매수하실 분들은 하지만 좀 봐야 될 건 뭐냐면은요, 1시간 봉으로 이 애플을 봤을 때 상당히 안 좋은 패턴이 하나 나옵니다. 여기서 여기가 고점이에요. 여기가 지금 270불, 220불 정도 되는데 여기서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이 하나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내려가니까 맞고 떨어집니다. 현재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요 라인 212불을 돌파하지 못한다면은 여기는 저항이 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데는 굉장히 강력한 저항이 될 거다. 그리고 트렌드 라인도 넘어줘야 된다. 그리고 여기도 넘어줘야 된다. 일단은 요런 구간입니다. Triple divergence 뜬 데가 바로 여기고, 쌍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만약에 돌파가 나오더라도 저항이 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만약에 여기가 돌파가 나온다 하더라도 바로 요런 구간 215불 좀 될 것 같아요. 215불, 212불을 만약에 얘가 깨고 올라가더라도 215불 또한 저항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현재 애플이 만약에 저 212불과 215불을 못 뚫는다면은 이렇게 내려올 수가 있는데, 내려올 때 날봉으로 똑같이 쌍봉을 만들어 준다면, 쌍봉을 이렇게 만들어 준다면 또 저항이 될 겁니다. 현재 이게 쌍봉입니다, 여러분. 작은 쌍봉. 큰 쌍봉은 이 쌍봉 말하는 거예요. 큰 쌍봉. 그러니까 작은 쌍봉은 이미 있는데 큰 쌍봉 나오면은 얘는 저항하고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얘는 신규 매수도 어렵다. 대신에 갖고 계시는 분들은 212불과 215불 돌파가 나오는지 체크하는 게 중요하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이 상승 채널에 상단부 가는지 봐라. 그럼 대략 한 240불, 250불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겠죠. 얘가 이렇게 올라가냐 이렇게 올라가냐에 따라서 이 타겟이 달라집니다. 여기 260불, 여기 240불쯤이에요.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애플 이해 갔다 3번 누르세요. 3번. 애플 이해 갔다 3번.